브랜드 중에 영국 오시면 이제 좀 싸게 살 수 있는 게 러시거든요. 러시도 그 중에 하나인데 러시가 영국 브랜드이기 때문에 좀 다양한 것도 영국에서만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약간 싸요. 제가 비교해 보니까. 저번에 왔을 때도 러시 많이 샀었는데 러시가 그 animal testing 안 하는 걸로도 좀 유명하죠. 되게 먹고 싶게 만든 화장품과 비누와 영국 브랜드 중에 유명한 것들이 꽤 많은데 명품 같은 경우도 버버리, 그 다음에 조말론도 영국 거고, 닥터 마틴스 그 부츠 있잖아요. 그것도 영국 거고 꽤 많습니다. 영국 브랜드 중 살만한 것들이. 그 여자분들 좋아하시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그것도 영국 거고. Thank you for your play.
Merci, merci, merci.
See ya. See ya. 프랑스 분인가 봐요. Merci라고 해주시네. 스코틀랜드 오시면 여기 에든버러는 꼭 가보십시오. 에든버러 진짜 이뻐요. 성도 너무 이쁜 게 막 뭐 1000년 된 성도 있던데. 아, 이게 그 킬트네요. 그 캐시미어. 아, 여기 이름이 House of Cashmere인데 이 캐시미어 이게 이런 게 다 캐시미어거든요. 캐시미어로 만든 그 blanket이거나 뭐 캐시미어로 만든 옷 같은 거. 캐시미어가 그 엄청 고급 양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막 예전에 어떤 친구가 얘기해 줬는데 그 양털을 얻으려면 양털 그냥 깎는 게 아니래요. 그게 뭐 자연스럽게 나와서 그 나오는 시기가 있답니다. 그래서 딱 그때 맞춰가지고 그거를 채취를 해야 된다네요, 양에서. 그래서 되게 고급 양털로 알고 있는데 엄청 따뜻하고 가볍고 그렇긴 한데 내구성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저게 내가 보는 게 진정 한국 치킨인가? 여기 Korean 바베큐 저건가 봐요. 맛있게 보이지만 전 다음 주에 한국 가서 먹겠습니다. 저 버스가 wedding hire, 저 웨딩하고 결혼하고 이제 빌린 버스인가 봐요. 그래서 앞에 신랑 신부가 2층 맨 앞에 타 있고 다른 하객들이 다 뒤에 타고 있어요.
아니, 애플샵 너무 이쁘게 생긴 거 아니야 이거? 애플 마크랑.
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.
저게 이제 여기 스코틀랜드에 유명한 게 킬트라고 저 치마가 되게 유명하거든요. 근데 저게 찾아봐야겠다. 잠깐만요. 어? 킬트 검색하면 나오는 게 스코틀랜드의 상징하면 역시 킬트이다. 이 옷은 팬티를 안 입는 노팬티로 <laughs> 알려져 있는데 적과 싸울 때 자신의 성기를 꺼내어 보여 적으로 하여금 당황하게 하거나 그러려고 저걸 입었다고? 어쨌든 저 팬티는 입겠죠? 안에? 괜히 찾아봤어요. 이뻐 보였는데, 이쁘다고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니, 난 이제 저 의상을 볼 때마다 이제 좀 이상한 생각이 들 것 같은데, 저 사람은 팬티를 입었을까 안 입었을까?